너를 뭐야?
백팔십.
팔십이요.
어, 얘들아, 저번에 준 프린트 있어요, 혹시?
그러니까 계속 떨어지고. 네.
아, 있어요? 없는 사람.
이거 이거 아니야 혜린이야.
그 막, 그, 로그라고 써져, 혜린이 말고, 로그라고 써져 있는 거.
F디자인. 진짜 계속 왔다 갔다 해.
아, 없어요? 아, 그냥 다 줄게요.
근데 맞춤 때문에
유씨에만 유씨에만 안 했어.
줄게, 줄게. 줄게요.
유씨에만
줄게요. 어, 있으면 괜찮아.
다른 속도로.
어,
어? 저 이거 있어요.
어, 아, 있어요?
X 있어요. 자주 안 나오네.
이거.
이거 없다.
자, 얘들아 볼게요. 오늘 상용 로그를 할 건데, 상용 로그. 아, 저번 시간에 로그 봤잖아. 아, 로그 십에 삼 이렇게 쓸 수 있지?
네.
그치? 밑이 얼마야?
십이요.
십. 우리가 이제부터 밑이 십인 거는 생략해서 씁니다. 상용 로그라서. 아, 상용 로그는 밑이 십인 로그를 말하는 거야. 아, 밑이 십이면 밑을 생략해서 쓸 거예요, 이제부터. 왜 하필 밑이 십인 애를 상용 로그로 했을까?
백 배, 천 배 뭔가
십이 신의 숫자라서.
맞아, 맞아, 맞아. 내가 너보다 백 배, 천 배 더 잘 살 거야. 이러잖아. 내가 너보다 여덟 배 잘 살 거야.
아, 그러니까 신의 숫자라고 하는 거야.
이런 말은 안 하지? 아, 보통 많이 쓰는 게 십의 거듭 제곱이거든? 아, 그래서 밑이 십인 애는 상용 로그라고 해서 생략해서 쓸 거예요. 그럼 잘 봐봐. 구 번에 일 번 봐봐. 어, 밑이 있어 없어? 없다라는 거는 밑이 얼마라는 거야?
십.
십. 그럼 봐봐. 거기 로그 천이라고 써있잖아. 십의 몇 제곱이야?
세제곱.
세제곱. 그럼 얘 뭐야? 앞으로 내려와.
네.
그럼 삼 로그 십의 십이니까 얼마야?
일.
일. 끝. 요렇게로 구 번에 이 번부터 사 번 다 바꿔봐. 야호.
이거는 뭐지? 이십이 뭐야?
어, 밑이 다 없으니까 지금 다 상용 로그야.
이것도.
말랑카우 알아요?
알아요.
완전 근본인
아, 아, 먹어봤어?
개느끼한 거.
내가 마시멜로를 못 먹거든.
맛있는 네.
느낌을 싫어해서 생크림 이런 거 못 먹어.
네.
뭐?
다른, 어, 생크림 못 먹어.
생크림을 못 먹어요?
뭔가 더럽고 뭔가 느낌이 이상하잖아.
그럴 수 있지.
아까 쌤이 사탕 줘가지고 말랑카우를 먹었는데 아니 그게 아니고 느낌이 너무 이상한 거야.
너무 맛있어요.
어, 그게 뭔가 지우개 먹는 느낌?
착착해요.
아니, 그거로 계속 안 좋아, 기분이. 아, 기분이 안 좋은 게 아니고 뭐라 해야 되지?
속이 안 좋아요.
어, 어. 뭔가 그 지우개 먹은 느낌이야. 지우개 먹어봤어?
진짜 김치 먹고 싶어요.
어.
말랑카우에 김치주먹.
와, 진짜 소름 지금도.
네, 편의, 네, 네, 편의점에서 종갓집 김치 하나 사가지고 드세요.
그 조합은 좀 아닌 것 같은데.
와, 진짜 지금 진짜 이상해. 그 쌤이 서운해할까봐 그냥 삼켰거든요.
이럴 때는 김치다.
어, 거기 볼게요. 이번에 어, 로그 십의 루트 십은 십의 몇 제곱이게요?
네, 김치 사가지고 이분의 삼?
그치, 일하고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삼. 이거 얼마게? 이분의 삼. 끝. 아, 밑이 십인 애들은 생략해서 상용로그라고 할 거야. 그럼 삼 번 봐봐. 로그 백분의 일이지. 십의 몇 제곱이게요?
Y 제곱
마 이 제곱. 정답은 마 이. 사 번도 한번 볼게. 로그 십의 몇 제곱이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죠? 아, 선생님, 로그 삼 점 삼칠 구할 수 있죠?
네.
그치? 오른쪽으로 몇 개 나가야 돼? 네 번. 그럼 로그 몇을 곱해야 돼? 만. 그치, 그치. 만. 그럼 얘가 얼마래? 삼 점 삼칠이 영 점 오이칠육이래요.
오.
그럼 얘 얼만데?
사.
사. 사 점 오이칠육 이렇게 쓰는 거야.
살짝
그만. 그럼 사 번 해볼게요. 왜 이렇게 얼굴이 다 무서운 순간이야.
사랑. 몇 개월 안 남았네.
너네 이제 중졸 되겠네, 좀 있으면.
얼마 안 남았지?
그럼 사 번도 볼게요. 로그 삼 점 일이가 얼마인지 알지?
네.
앞으로 몇 개 가야 돼? 하나, 둘, 셋, 넷. 아, 그러면 플러스 로그 하나, 둘, 셋, 넷. 아니, 세 개죠? 미안. 이렇게.
그럼 잘 봐. 로그 삼 점 일이는 얼마야? 영 점 사구사이고요. 얘들아, 이거 얼마게?
마사.
마사. 요렇게 계산하면 돼. 근데 상용로그에는 아주 특별한 성질이 있거든요. 지랄 말하라고요?
아니, 아니, 아니.
어, 아주 특별한 성질이 있는데 뒤로 돌릴게. 일단 하기 전에, 어, 특별한 성질을 보기 전에 십이 번에 일 번, 이 번 있죠? 어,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정수 부분, 소수 부분 나눠서 써봐. 지금 이걸 못 쓰면 할 말이 없습니다.
너무 뻔한 걸 물어보는데 그거 맞아요.
네, 설마 이 번에 정수를 마이라고 한 건 아니죠?
마이너스
휴. 일 번 볼게요. 삼 더하기 영 점 이사오. 아, 얘가 정수 부분, 얘가 소수 부분. 얘들아, 소수 부분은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아야 돼. 그럼 이 번 봐봐. 이 번은 정수 부분 얼마야, 그러면? 아, 삼. 소수 부분은 영 점 도와줘.
칠, 일, 이.
육, 칠, 일, 이 이렇게. 아, 소수 부분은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아야 돼요. 그럼 이제 성질 보러 갈게요. 혜린이 보자. 어, 혜린이 첫 번째 거 볼게. 첫 번째 내가 뭐라고 썼냐면 로그 이 점 삼사를 영 점 삼육구이라고 써놨어요.
네.
밑에 봐봐. 로그 뭐라고 썼지 너? 이백삼십사야. 얘는 로그 이 점 삼사에다가 로그 몇을 더하면 돼? 십?
아, 되게.
백이죠. 그치? 로그 백은 얼만데? 이. 아, 그럼 얘는 이 더하기 영 점 삼육구이 이렇게 되네?
네.
그럼 옆에 정수 부분 써봐. 뭐게요? 이 소수 부분 영 점 삼육구이. 나쁘지 않지? 어. 하나만 더 해줄게. 로그 이십삼 점 사는 여기다가 로그 십일 곱한 거니까 일 더하기 영 점 삼육구이, 정수 부분 일, 소수 부분 영 점 삼육구이. 어, 나머지 세 개 채우세요.
똑같은데? 어, 로그 이 점 삼사는 똑같아요? 정수 부분이 얼마인 거야? 영. 아, 정수 부분 영, 소수 부분 영 점 삼육구이. 나머지 쭉 쓰면 돼. 그치? 앞으로 한 칸 가려면 십분의 일을 더하면 되지. 로그 십분의 일은 마일 더하기 영 점 삼육구이. 정수 부분 마일, 소수 부분 영 점 삼육구이. 마지막 이 점 삼사에서 앞으로 두 칸 가려면 로그 백분의 일이니까 마이 더하기 영 점 삼육구이. 아, 정수 부분 마이, 소수 부분 영 점 삼육구이. 졸라 지겹죠? 여기까지 괜찮아? 뭘 알 수가 있을까요? 소수 부분이 다 똑같아. 왜? 이, 삼, 사, 이, 삼, 사, 이, 삼, 사, 이, 삼, 사, 이, 삼, 사 배열이 같으니까.
자,
아, 첫 번째 성질 쓸게요. 어, 진수 부분에 있는 숫자 있지? 아, 숫자 배열이 같으면 소수 부분이 똑같아요. 아, 숫자 배열이 같으면 소수 부분이 똑같아. 그럼 봐봐. 거기 십삼 번 봐봐. 십삼 번. 거기 나와 있는 일 번, 이 번 뭐예요? 어, 사육사, 사육사. 숫자 배열이 어때?
같아요.
똑같으니까 일단 소수 부분이 어떨까?
같아요.
영 점 육육육오로 똑같은 거야. 아, 숫자 배열이 같으면, 진수의 숫자 배열이 같으면 소수 부분이 같아요. 그럼 이제 정수 부분은 무슨 성질이 있는지 볼게. 혜린이 다음 장 보자. 아, 숫자 배열이 같으면 소수 부분이 같아요. 이제 정수는 무슨 성질이 있는지 볼게. 첫 번째 내가 로그 n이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다라고 써놨거든요. 뭐야? 어, 옆에 n범위 써봐.
어떻게 될까?
아,
어떻게 될까?
아이가 백보다 크거나 같고 천보다 작고.
백보다 크거나 같고, 그치. 어, 나머지 두 개도 다 쓰세요.
아,
아, 아, 아, 아, 아. 나도. 아, 진짜. 아, 음.
제 표정 너무 무서워.
아, 진짜 맛없어. 느낌이 너무 이상해.
진짜 주주 쌤
내가 생크림 왜 안 먹는 줄 알아요?
네.
내가 아기 때 와플을 태어나서 처음 먹어봤거든?
네.
그 생크림도 와플? 먹었는데
음.
하지만 이불을 씹는 느낌인 거야. 뭔지 알지?
아니, 말도 안 되죠.
아, 그러니까 이 느낌이
먹은 와플이 맛이 없는 와플.
말도 안 돼요.
와플에 생크림이면
아니 그 느, 어?
쌤 이불 안 씹어봤잖아요.
팝이 좋아.
이불 안 씹어봤잖아요.
아니 그 느낌이 어? 이런 느낌이잖아. 뭔 소린지 알아?
좋지 않아요?
그래서 나 그런 걸 못 먹어.
왜요?
그래서 막
빵 못 드세요.
빵 먹지. 근데 그 생크림 든 건 아예 안 먹어. 그래서 음료 먹을 때 휘핑크림 올리는 거 제일 싫어해.
와,
휘핑크림 제일 싫어해.
케이크야.
스벅에서 물어보지 않았어요.
크림빵 이런 것도 못 먹어요.
어, 안 먹어.
케이크.
어?
와,
아니, 크림빵이 얼마나 맛있어.
케이크 안 먹어.
레전드인데?
그래서 그 선생님 생일이면 케이크를 해주거든요. 하니까 맨날 그걸 사주잖아. 어, 근데 나는 생크림 못 먹거든.
아,
그럼 여기 재원쌤이 맨날 생크림 이렇게 발라줘.
무슨
여기 그 선생님 있잖아. 이쁜 쌤, 어.
염색이요?
내가 생크림 못 먹어서.
오, 와,
오.
으으으, 상상했어. 으.
색깔
리얼.
아, 쓰시라고요! <laughs> 어, 두 번째 거 볼게.
썼어요.
십보다 크거나 같고 백보다 작다. 마지막 거는 영?
보다
진수, 그치. 일보다 크거나 같고 십보다 작다.
라고 하죠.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럼 무슨 성질이 있는지 볼게. 이거 있지?
네.
얘는 이 점 얼마 얼마지? 그럼 정수 부분이 얼마예요? 이. 얘 백하고 천 사이잖아. 몇 자리?
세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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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에? 세 자리.
어땠어요?
와, 진짜.
아. 찾아볼게요. 두 번째 거 몇 점 얼마 얼마야?
일 조.
일 점 얼마 얼마니까 정수 부분이 일. 십하고 백 사이, 백 사이? 백 사이니까 몇 자릿수야?
짤.
두 자리. 어, 눈치챘어.
시죠.
얘는 영 점 얼마 얼마. 정수 부분이 영, 한 자리 자연수예요.
두 번째 알 수 있는 거 써볼게. 로그 n의 정수 부분이 n이라고 한다면? 그치? 아, n은 n 플러스 일 자릿수예요. 그럼 잘 봐봐. 십삼 번 봐봐. 십삼 번에 아, 숫자 배열이 같으니까 소수 부분이 같은 거 알았지?
네.
십삼 번에 일 번 봐봐. 아까 사 점 육사 더하기 뭐 이렇게 쓴 게 아니고 걔 몇 자릿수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자릿수잖아.
여, 여섯, 여섯, 여섯.
정수 부분 얼마야?
오.
오, 이렇게 찾는 거야.
오.
이야, 그럼 십사 번에 이 번 봐봐. 십사 번에 이 번 봤어?
네.
어, 몇 자릿수예요?
여섯.
여섯 자릿수지. 정수 부분 얼마야?
오요.
오, 이렇게 찾는 거야.
오.
괜찮? 그럼 십오 번에 일 번 x 구해봐. 일 점 오구 이지를 하지 말고
오 번이요?
어, 십오 번에 일 번만. 봐봐. 그럼 십오 번에 일 번 몇 자릿수예요?
아, 진짜 다섯
다섯 자리. 그럼 정수 부분이 얼마야? 사. 숫자 배열이 같으면 소수 부분이 같잖아. 위에 있는 애랑 소수가 같겠지?
네.
아, 그럼 사 점 이공일사 이렇게 바로 쓰는 거야.
영,
음. 근데 얘들아, 그 십삼 번에 이 번 봐봐. 얘는 소수잖아. 자릿수라는 개념이 있어요? 없어요. 아, 이거는 정수 부분이 영보다 클 때 하는 짓이야. 아, 어, 크거나 같을 때. 그럼 이제 소수는 어떤지 볼게. 어, 혜린이 보자. 혜린이 볼게요. 거기 마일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다라고 써있지?
네.
어, n범위 한번 써보자. 어떻게 돼요?
아, 십분의 일.
십분의 일. 그럼 영 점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아요. 어, 나머지 두 개 다 써봐. 뭐라고 썼냐?
어, 두 번째 거는 영 점 영일, 영 점 일, 영 점 영영일, 영 점 영일. 첫 번째 거 볼게. 정수 부분이 뭐게요?
정수 부분이 마 일.
마,
음, 얘를 소수로 쓰면 영 점 오십이 모시기.
오십이 오십.
어디부터 숫자가 시작해?
소수 선택자
어, 첫째 자리부터 시작해. 두 번째 것도 볼게. 정수 부분 얼마야?
마이,
마이. 얘는 영 점 영 모시기 이렇게 되겠지?
영.
어, 소수점 아래 몇 번째부터 시작해요?
두 번째, 마,
어, 눈치챘지?
마이.
마지막 볼게. 정수 부분이 마삼. 아, 얘는 영 점 영영 할랄라 세 번째부터 시작해요. 아, 그럼 써볼게. 로그 n의 정수 부분이 n이면 이때 n은 영보다 작을 때 뒤에 있는 진수는요, 소수점 아래에 정수 부분이 n이면 얘는 마 n이지. 마 n번째부터 영이 아닌 숫자가 나와요. 까먹으러 가볼게요. 어, 십삼 번에 이 번 다시 보자. 십삼 번에 이 번 봐봐. 소수점 아래 몇 번째부터 숫자가 나와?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부터 나와. 그럼 정수 부분이 얼만 거야?
마이,
마 이.
마 이 이렇게 한 거야.
어디
One more time. 십사 번에 삼 번 봐봐. 십사 번에 삼 번 몇 번째부터?
첫 번째, 마이,
첫 번째. 그럼 정수 부분 마 일.
마 일.
십사 번에 사 번 봐봐. 몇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정수 부분 마사.
마사,
아주 좋아요. 오케이. 그럼 십오 번에 이제 <laughs> 이 번, 삼 번, 사 번 다 해봐. 아까 일 번 했지? 이, 삼, 사 번 하면 돼요.
이렇게 멋있게 하는 거야.
하나의
이 번 볼게. 소수점 아래 몇 번째부터 나와?
두 번째 마, 이,
두 번째. 정수 부분 얼마야? 마이. 숫자 배열이 같으면 소수가 같다고 했으니까 플러스 영 점 이공일사 끝.
영, 사,
그럼 이제 삼 번 봐봐. 얘들아, 삼 번 나와 있는 거 있잖아. 정수 부분이 얼마예요?
이, 세 자릿수, 세 자릿수,
이. 몇 자릿수야? 어? 어, 세 자리. 그러면 로그 얼마일까?
백오십,
백오십구 끝. Yes, 좋았어.
마지막 거기다
사 번 볼게요. 사 번 정수 부분 얼마야?
아,
마 일, 그치?
오,
그럼 마 일 더하기 영 점 이공일사지.
네.
일단 소수 부분이 같으면 숫자 배열이 같아. 근데 정수 부분이 얼마야?
마이.
마이
마 일. 그럼 몇 번째부터 나오는 거야?
번째가 아니고
첫 번째부터 숫자가 나오면 돼.
첫 번째
그러면 소수점 아래에 첫 번째부터 영 점 일오구.
쌤은 마일이
어?
칠구팔육이랑 이공일사 더해보세요.
얼마죠? 일 마일인데 점
그 동우야, 마이너스 영 점 삼이 마일 더하기 뭐예요?
영 점 칠
어, 그치, 그치. 소수 부분은 영하고 일 사이니까 얘가 소수, 얘가 정수.
내 왼쪽에
<laughs> 그럼 마 일 점 삼은 정수 부분이 얼마게?
마이
어, 그치. 마 삼 점 삼은?
마삼 마삼
어, 어? 어?
정수.
이거 마 삼이라고 하면 마 삼, 마 영 점 삼이잖아.
마사
어, 그치, 그치. 마 오면 정수 부분 얼마야?
이해 안 되지.
마육
어, 그치, 그치. 얼굴 잘하고 있어요. 마 십일이면?
마 십이
어, 얼굴 잘했어요.
아, 일은 선생님 그렇게 어렵
그럼 마이너스 영 점 뭐라고 써있지? 거기, 거기 문제 십오 번 사 번에 마이너스 영 점 정수 부분 얼마예요, 우리 애기?
그거 우리 우리 동우 갈구지 마.
마, 마 일.
갈고, 어, 그치, 그치. 나쁘지 않지?
모르, 모르는
어, 요 성질 이용하는 거야. 아, 뭐 상용로그는 밑이 십인 걸 생략해서 쓰는 거예요.
이해 안 됐다고 저 지 혼자 고민하다가 또
어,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요 성질 이용해서 푸는 거야. 알겠지? 어. 우리 애기들.